여러 번의 테스트 끝에 가장 완벽한 저당 치즈케이크 레시피를 찾아냈어요. 겉보기엔 쉬워 보여도 사실 다른 레시피들은 쉽게 실패할 수 있다는 거 아시나요? 겉만 타거나 계란찜 같은 식감에 주저앉는 경우도 있죠. 단 세 가지만 지키면 절대 실패하지 않는 저당 치즈케이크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비법 첫 번째, 그릭 요거트 선택. 이 치즈케이크의 관건은 바로 그릭 요거트입니다. 보통 치즈케이크에는 크림치즈가 다 들어가요. 그런데 그걸 대체할 만한 건강한 식재료가 그릭 요거트예요. 음, 영상과 같이 정말 꾸덕꾸덕 뒤집었을 때도 흘러내리지 않는 단단한 그릭 요거트로 사용해야 합니다.
하고.
최고의 맛을 찾기 위해 여러 가지 버전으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영상과 같이 이렇게 물컹한 그릭 요거트는 결과물이 실패로 돌아와요. 볼 안에 그릭 요거트를 넣고 알룰로스를 넣어주고 소금도 넣어줍니다.
오, 손이 커졌나 보다. 그지, 예전보다.
이제 계란을 넣어주고 처음에는 순두부같이 분리가 되는 것 같지만 계속 섞다 보면 잘 혼합이 됩니다. 바닐라 오일을 넣어주고요. 바닐라 오일 없는 분들은 안 넣으셔도 됩니다. 여기서 가루를 넣어주는데 비법 두 번째, 가루 한 티스푼, 글루텐프리 타피오카 전분 한 티스푼을 넣어주었어요. 밀가루보다 더 건강한 재료로 선택하였고요. 이게 없는 분들은 밀가루나 전분가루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제 다 만들었어요. 이게 끝입니다. 진짜 치즈케이크가 만들어진다는 사실.
어머가스가 출동하여서 출동.
이제 팬 안에 반죽을 부어주고 공기가 빠지도록 두세 번 쳐주세요. 예열된 오븐 백팔십 도 약 이십오 분간 굽다가 백육십 도로 낮춰서 오 분간 더 구웠습니다. 비법 세 번째, 냉장고에 숙성. 한 김 식힌 후 냉장고에 바로 넣어주는데요. 여기서 포인트예요. 급하다고 바로 먹으면 치즈케이크만의 깊은 치즈맛, 진한 맛을 느낄 수가 없어요. 제가 테스트해보면서 그러니까 굽자마자 바로 먹어보고 아니면 냉장고에 넣었다가 다음날 또 먹어보기도 했거든요. 다음날 먹으면 다른 케이크가 되어 있어요. 진한 치즈 맛이 확 올라옵니다. 숙성시킨 후 먹는 것이 포인트예요.
맛이 정말 확 달라지거든요. 굽는 시간은 절대적이지 않아요. 집집마다 에어프라이어, 오븐, 열의 세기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눈으로 확인하고 직접 꺼내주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이게 확실히 진해졌어.
응, 응, 응. 더 진해진 것 같아.